반복되는 폭우와 폭염, 점점 더 습해지는 대한민국 여름. 집안 곳곳 파고드는 습기까지 잡아라. 제습기 혁명, 신개념 무선 제습기 워터글라스. 거실, 주방, 욕실은 물론 옷장, 신발장, 책꽂이 등 집안 구석구석 제습 사각지대까지 놓치지 않는 강력한 터보 제습. 인체무해, 안전한 제습 신소재 워터글라스가 가득. 강력한 제습력은 물론 구십구 점 구 퍼센트 살균력, 뛰어난 탈취력까지. 간편하게 건조만 해주면 반복 사용이 가능해 일 년, 삼 년, 십 년 후에도 반영구적으로 오래오래. 국내 유명 백화점, 면세점 입점 브랜드. 호주, 미국, 일본, 중국, 대만, 홍콩 등 해외에서도 인정받는 에어텍의 앞선 기술력으로 완성. 작지만 강하고 작아서 실용적인 제습기의 혁명. 신개념 무선 제습기 워터글라스.